안녕하세요. 아리아리입니다. 해외 커뮤니티에 한국의 사립학교에서 영어를 가르치는 외국인 교사의 학교 급식에 관한 글이 올라왔는데 많은 해외 네티즌들이 댓글을 올려 화제가 되었습니다. 해외 네티즌들의 자세한 댓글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사립고등학교 교사로 학생들과 같은 학교 급식을 먹는데 급식비는 무료야. 오늘의 음식은 찜닭과 취나물 무침, 김치, 잡채, 밥, 꽃게탕, 귤, 요구르트 등이야. 개떡 같은 피자와 초코우유를 먹으려고 생각하니 그저 눈물만 나네. 미국 학생들은 왜 방부제가 가득하고 과당이 높은 옥수수 시럽이나 트랜스 지방이 많은 음식을 먹어야 하는지 도저히 이해를 못하겠어. 미국에는 학생들에게 점심을 공짜로 주면 애들을 망친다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는 것 같던데 이것이 사립학교 급식이 맞는 거야? 한국 급식이 미국의 급식보다 더 질이 좋다는 건 알고 있지만 공립학교 급식에서 게를 제공한다는 것은 상상할 수가 없지. 사립학교가 맞아. 한국에서는 공립학교도 급식 질이 좋아서 사립학교와 차이는 거의 없을 거야. 와우, 이 정도 음식의 품질이면 LA 식당에서는 40달러 정도를 내야 먹을 수 있을 거야. 저것은 학교 급식이 아니라 일반 레스토랑 수준의 음식 같아 보이네. 누군가 전 세계 학교의 급식 사진을 다 모아서 미국 자본주의가 얼마나 끔찍한 급식을 제공하고 있는지 지적해줬으면 좋겠어. 영국의 학교 급식도 미국과 비슷한 쓰레기 수준이야. 학생들에게 쓰레기 음식을 제공하는 것은 자본주의 문제가 아니야. 책임은 전적으로 정부에 있는 것이지. 사립학교 급식을 보면 자본주의가 잘 굴러가잖아. 한국 반찬을 살 수 있는 곳이 있을까? 팬데믹 이후로 가끔 한국 바비큐를 먹고 있는데 한국 반찬도 먹어보고 싶어. 정말 멋지고 건강에 좋은 학교 급식이야. 난 한국인이 아니지만 저런 맛있는 음식을 먹어보았으면 좋겠어. 미국 정부는 왜 아이들의 영양에 전혀 신경을 쓰지 않는 것인지 잘 모르겠어. 난 오리건의 작은 마을에서 자랐는데 항상 치킨버거나 기름진 피자, 감자튀김, 과일 통조림, 초코 우유를 먹었던 기억뿐이 없어. 중고등학교 때는 더 최악이어서 급식이 싫었었지. 내가 지금 대학에서 먹고 있는 음식보다 훨씬 양질의 음식이야. 저런 식단의 가격이 3에서 4달러라는 거야? 정말 놀라운 일이야. 캐나다에서는 기름진 피자나 덜 익은 쿠키 그리고 초코 우유나 주스를 먹곤 했어. 여기까지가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